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떻게 다들 즐겁게 보셨으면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그 방금 이 루치를 부르면서 영렬이랑 이 노래를 할 때 영렬이랑 눈을 많이 마주치긴 해요. 근데 오늘이 제일 심쿵했어요.
갑자기요?
아, 진짜 너무 행복하게 막 이렇게 눈웃음 하면서 노래를
저, 저, 저 어떻게 했다고요? 저 어떻게 했다고? 아니 그걸 뭐.
<laughs> 어이, 막 끼를 엄청 나한테 왜 부리는 거야?
사랑 고백. 아,
<laughs>
뭐야 뭐야?
아니 여러분께 부린 거예요.
왜 옆에 하는 거야?
네.
앞에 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무튼 그랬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공연 즐겁게 보셨다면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네, 그리고 오늘 오늘뿐만 아니라 어제부터 오늘까지 수고해주신 우리 김광현 지휘자님과 쿱 오케스트라 그리고 밴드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어제 오늘 사실 저희가 그 세종 여기를 그때 진짜 오고 한 번도 안 왔잖아요.
좋습니다. 세종역이요?
세종문화회관 이게 여기 아, 여기를 진짜 이렇게 큰 무대를 우리가 단독 공연으로 과연 쓸 날이 올까 했는데 오늘
<laughs> 너무해.
맞아요.
너무 영광이었죠.
진짜 이렇게 와서 한 게 참
예.
네.
영광인 것 같아요. 예. <laughs> 너무 영광이에요. 아, 그냥 영광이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좋습니다.
네.
존 형은 오늘 여기 서봤는데,
아, 네네네. 아, 오늘 또 라비던스로 이렇게 큰 공연장 저희 또 그 단독 콘서트 이후로는 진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오랜만이죠.
예, 너무 오랜만이었고 그, 그간 어, 같이 기다려주셨던 어, 팬분들께 진심으로 어, 감사드립니다.
형은요?
저도 어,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관객분들과 소통하면서 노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너무 행복했고, 이게 저희가 노래하는 이유이지 않을까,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는 게. 그래서 오늘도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돌아가시는 길 그 시위 때문에 조금 돌아가시더라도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앞에서 너무 아름다운 말들을 많이 해줘서 저는 어, 그냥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이제 저희 마지막 한 곡 남았죠.
네, 그 전에 저희 사진 찍을까요?
네. 어...
어, 그래요?
지금 어 그래요?
아, 사진 뭐 카메라
지금인가요?
나와주세요.
있으세요?
아, 네네.
네, 아 좋아요.
아, 아 좋아요. 예, 좋아요.
저희가 내려가나요? 어, 내려가나요?
아 일로요? 아 좋습니다. 아, 아까 뒤에서 방금 말한 거랑 다른 거 아니에요?
예, 그건
어떻게 앉죠?
어, 여기 이렇게 와도 돼요? 아유, 예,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요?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여기 앉아도 되나요? 너무 이분들이 하나도 안 나오겠는데.
아니라고?
<laughs> 그래서 살짝, 예, 이렇게 살짝, 예, 앞으로 앉읍시다. 아, 좋아요. 아, 아이고. 하나, 둘, 아, 오케이, 오케이. 찍을게요.
자, 여러분 포즈 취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그 커스텀 마이크 저희에게 선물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가기 아쉬우니 저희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인 고맙습니다 를 노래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지금까지 저희는 라비던스였습니다.
라비던스였습니다.